당뇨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를 알아보기 전에 당뇨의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혈액 속의 혈당 포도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주된 원인은 인슐린의 분비 저하 또는 작용 저하이며 이는 혈당이 제대로 세포로 흡수되지 않아 발생합니다. 유형에 따라 원인이 다르지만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당뇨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제일형 당뇨병은 자가면역 반응으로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세포가 파괴되어 발생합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비만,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유전적 요인 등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생깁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노화도 당뇨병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 음식 일곱 가지와 성분, 효능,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귀리 오트밀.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물이나 우유에 끓여 죽처럼 조리하거나 견과류 계피를 곁들여 아침 식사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저혈당 지수 지아이를 가진 탄수화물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고구마는 찜이나 구이 형태로 섭취하면 가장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 섭취량이 더욱 높아집니다. 삼. 시금치. 시금치에는 마그네슘과 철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과 인슐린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살짝 데쳐 나물로 무치거나 계란과 함께 볶아 섭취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사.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을 돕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생과일로 먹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고 스무디로 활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오. 렌틸콩. 렌틸콩은 복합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렌틸콩은 샐러드, 수프, 볶음 요리 등에 넣어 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육. 계피. 계피에는 혈당 강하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계피는 귀리, 요거트, 차계피차 등에 소량 뿌려 섭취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칠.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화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넣거나 아보카도 스무디나 와사비 간장으로 생으로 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